2020년 초반에 단종이 되어서 더 이상 신차를 구매할 수가 없고요. 이런 신차급의 바이크들이 상당히 인기가 좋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모델 2020년 할리데이비슨 아이언 1200 모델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아이언 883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아이언 1200은 많이 들어보지 못하셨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스포스터에서 1200cc들이 나와요. 거기서 뭐 아이언도 있고 48도 있고 그 다음에 스포스터 1200도 있는데, 일단은 1200cc들이 그렇게 많이 판매가 되지 않아서 1200들이 좀 귀하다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883은 일반적으로 883부터 시작해서 뭐 아이언 883 많이 판매돼서 여러분들이 883이라는 이름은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아이언 1200이라는 이름은 좀 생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이 차량 어떠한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는지 사진부터 먼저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굉장히 멋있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튜닝도 잘 이루어져 있고요. 바이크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주행거리 모든 게 좀 상대적으로 잘 박자가 맞는 그런 바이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할리데이비슨에 입문하시는 라이더분들이라면 883 아니면 1200cc, 스포스터 계열로 많이들 입문을 하시는데요. 스포스터에서 좀 깨끗한 바이크들이요. 입문하시는 라이더분들 중에 새 거를 사고 싶은데 이제 더 이상 새 차가 나오지 않으니 이런 신차급의 중고를 굉장히 선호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48도 마찬가지고요. 883도 마찬가지고 이 아이언 1200도요. 10,000km 미만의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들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 차량 이제 8,000km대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준신차급의 바이크로서 튜닝 또한 제법 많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떠한 튜닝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눈에서 보이는 코브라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크롬 색상의 코브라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으면서 구조 변경이 완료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흡기 튜닝을 하셨어요. 그래서 멋있는 크롬으로 머플러하고 좀 깔맞춤을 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엔진 가드 같은 경우도 크롬으로 이렇게 장착을 해놨습니다. 저는 사실 이 차량 처음에 사진을 봤을 때 핸들 이거 바꿨네. 핸들 바꿨어. <laughs> 그래서 이거 구조 변경해야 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핸들이 순정이래요. 그래서 굉장히 편안한 포지션을 유지해 줄 수 있는 아이언 1200만의 굉장히 독특한 이런 핸들이 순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보통 이렇게 큰 핸들들 할리 데이비슨에서 변경이 되었다 그러면 요즘 사용 검사 제도 때문에 구변을 통해서 구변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핸들은 지금 원래 오리지널 핸들이다 보니까 법에 접촉될 만한 그런 요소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프론트 스크린 같은 경우는요, 사제로 또 튜닝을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라이더에게 맞는 주행폭을 상대적으로 많이 줄여주지만 나중에 혹여나 사용 검사할 때 요 스크린 문제가 될 수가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 원래는 이거보다 좀 적기 때문에요. 이렇게 큰 게 문제가 된다라고 하면은 탈거하시면 되고요. 순정의 이 페어링은 보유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LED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 LED 라이트 구조 변경이 완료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 구조 변경 항목을 보면요, 이 LED 라이트랑 머플러랑 구조 변경이 완료되어 있다고 두 가지 항목이 구조 변경 완료가 되어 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크게 불법적으로 만약에 걸릴 것은 요 스크린 하나 정도, 이 페어링 하나 정도가 좀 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일반적인 뭐 정기검사나 이런 데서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지만 사용검사 시에 이거 왜 이렇게 크지? 라고 조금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설명을 먼저 고지를 하고 판매를 하고 순정 부품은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포크 슬라이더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핸들 그립 튜닝을 해 놓으셨고요. 발판 튜닝 해 놓고요.
시소 기아 장착을 해놓고요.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정품 사이드 백, 정품 가죽 사이드 백 장착해 놓고요. 그 다음에 그 플러그 케이블 교체를 해놓고요. 시텍에서 나오는 그 머플러, 아니, 배터리 충전 잭을 또 장착을 해놓고요. 이노브에서 나온 채널 블랙박스가 프론트 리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All black 컬러예요. 그리고 여기 지금 색상이 뭐 레드, 화이트, 그 다음에 블루 이런 컬러로 이 탱크에 조합이 되어 있는데 사람들의 저 호불호가 갈려요. 아유, 촌스럽게 이게 뭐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야, 이 차 레트로 감성이 제대로 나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all black body에 이렇게 색상으로 포인트를 줘서 바이크가 조금 더 레트로한 이런 느낌이 잘 연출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브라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요. 이 차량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가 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만족할 만한 그런 사운드를 가지고 있어요. 너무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적지도 않은 중저음보다 살짝 올라갈 정도의 그런 사운드를 잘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8,979km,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는 8,979km를 주행을 했습니다. 10,000km 미만, 뭐 8,000km, 거진 9,000km를 됐죠. 요 정도 키로수의 차량들 좀 구하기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2020년 초반에 단종이 됐어요. 스포스터 계열들이 2020년 초반에 단종이 되어서 더 이상 신차를 구매할 수가 없고요. 이런 신차급의 바이크들이 상당히 인기가 좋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499만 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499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넘어진 적은 없는데 저 엔진 가드랑 요 클러치 레버에 살짝 상처가 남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부분 말고는 바이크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잘 유지하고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리고요. 중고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SOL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 좀 스포스터는 좀 작아요, 사이즈가. 그래서 저처럼 좀 체격이 큰 라이더가 옆에 서 있으면 좀 상대적으로 좀 작은 이런 모습을 연출이 되는데요. 일단 좀 한국 표준 체형이나 아니면 여성 라이더들이 주행을 하거나 이 바이크를 탔을 때 굉장히 멋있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제가 앉았을 때 어떠한 느낌이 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크루저 장르답게요, 시트고는 상당히 여유롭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키가 작으신 라이더분들도 손쉽게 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핸들이 상대적으로 높아서요, 이거 반만세처럼 좀 높다 보니까 라이딩 자세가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이 바이크 여성 라이더분들이 탔을 때도 굉장히 멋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요. 여성 라이더분들이 할리를 좀 타고 싶은데 좀 나머지 것들은 너무 커서 부담되시는 라이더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타시기에도 괜찮고요. 남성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좀 체격이 작으신 라이더분들이 좀 타셨을 때 굉장히 멋있는 그런 모습을 또 나타내 준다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깨끗한 바이크들은 사실 구하기가 힘들어요. 주행거리도 마찬가지고 튜닝도 그러고 바이크 관리 상태도요. 이 정도 되는 바이크에 또 이 정도 금액에 좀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요. 지금 영상 올라왔을 때 빠르게 문의 주시고 바이크 보시고 구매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단 뭐 페어링이 좀 높다 보니까 라이더에게 맞는 주행풍도 상대적으로 좀 많이 줄여줘서 이 점 또한도 상대적으로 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머플러랑 LED 라이트가 또 합법적으로 구별이 되어 있으니까 그러한 점이 이 바이크에 조금 더 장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2020년 할리데이비슨 아이언 1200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